반갑습니다. 스포츠 분석하는 남자 스분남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어, K리그 분석을 바로 이어서 할 거고요. 좀 전에 국내야구 분석도 같이 올려드렸으니까요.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네 경기, 내일 두 경기에서 이틀간에 총 여섯 경기 분석을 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경기, 음, 울산 대 성남입니다. 음, 그죠? 울산 하면 지금 뭐 순위는, 순위는 이 위지만 뭐 득점력에서는 거의 뭐 일 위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화끈한 득점력으로 지금, 음, 순위를 지금 이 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 반면, 어, 성남 같은 경우에는, 어, 득점보다는 수비적인 그런 모습을 자주 보여주면서, 그죠? 음, 득점은 그래도 아예 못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도 잘하긴 하지만 수비가 좀 특화가 되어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공격, 공격도 괜찮지만. 그래서 이 두, 이 두 팀의 그 대결 배당을 보니까 일 점 육오, 그죠? 그리고, 어, 원정이 오 점 일, 오 점 이구입니다. 그래서, 음, 배당이 조금 그래도 나름 잘 들어오는 배당인 것 같긴 한데, 그죠? 일 점 육오면. 아, 그래서 핸디도 보니까 일이에요, 마이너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경기는 조금, 어, 상대 전적도 그렇고, 어, 최근에 두 팀의 그런 흐름도 그렇고 좀 전반적으로 좀 팽팽한 경기가 좀 되지 않겠나라고 좀 생각이 들고, 어, 성남, 어, 울산이 성남을 상대로 과연, 어, 전반에 골을 넣을 수 있을까라는 게 가장, 어, 큰 핵심이라고 좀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경기가 만약에, 어, 진행이 된다면, 음, 성남 쪽에서 좀 수비적으로 나올 확률이 좀 높고, 그런 경기, 어, 흐름을 좀 이어가다가 결국에는, 어, 역, 뭐야, 역습이나 그런 이제 세트피스에서 득점을 좀 하는 그런 모습으로 성남이 좀 갈 확률도 있기 때문에 좀 어려운 경기입니다. 그래서 처음엔 프렌을 갈까 했다가, 어, 또 일 점 차로 지면 또 적특이 되니까 적중 저 수익을 또 못 내죠. 그래서 좀, 어, 그래서 차라리, 음, 승패보다는 상성상, 상성을 좀 이 경기는 좀 따라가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언더로 일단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어, 이 대, 이 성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여섯 경기 연속 언더입니다. 일단 원정일 때 참고하시고요. 울산도, 어, 언더 오버 언더 오버를 계속 지금 반복하고 있는데, 패턴상으로 봤을 때 성남이 지금 여섯 번 연속 언더이기 때문에, 음, 그리고 둘, 둘 간의 상대 전적에서도 언더가 더 칠십 퍼센트 정도로 더 많습니다. 어, 최근 데이터로 봐도. 그래서 승패 조금 어렵고, 어, 언더로 한번 그냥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그죠? 스분남 방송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선수 일일이 다 언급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그죠? 그거 뭐 누가 나온다 안 나온다 그런 거 보는 거는 조금 어, 저차원적인 분석이라고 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더 고차원적으로 가면 갈수록 배당이나 그런 패턴으로 좀 많이 봅니다. 당연히 선수들 뭐 중요 선수가 빠지면 당연히 체크를 하겠죠. 근데 그런 거는 어 그냥 어느 정도에서 그쳐야지 계속 거기에 목매면은 조금 힘듭니다. 그 보통 토토, 어, 토토나 그런 배트맨토토 처음 하시는 분들이 선수 결장 뭐 누구 뭐 이런 거를 제일 많이 따져요. 근데 그거 따지다 보면 잔고가 점점 떨어집니다. 어, 참고를 하시고요. 패턴을 좀 보셔야 합니다. 패턴 배당하고. 자, 그리고 두 번째 경기 수원 대 강원인데, 어, 그죠? 수원은 지금 홈 원정 가리지 않고 조금, 어, 아쉬운 계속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득점 찬스에서 계속 불발이 나는 그런 계속 모습이고, 강원은, 어, 홈에서는, 어, 아주 극강의 모습을 보여주면 주고 있지만 원정만 들어서면 바로, 어, 갑자기 그 사람, 그 팀이 맞나 싶을 정도의 모습을 좀 보여주는데 아쉬운 모습이죠. 그래서 이 경기를 보면, 어, 배당도 상당히 좀 지금 거의 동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그만큼 한치 앞을, 음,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입니다. 왜냐하면 강원을 가자니 원정에서의 그런 경기력은 좀 너무 좀 이 팀이 맞나 싶을 정도이고, 수원을 가자니, 어, 그죠? 수원을 가자니 또 수원은, 어, 홈원정 가리지 않고 지금 득점력이 상당히 저조합니다. 이 찬스에서 많이 실, 실수가 나오기 때문에 좀 어렵다고 좀 보여줄 수, 어, 보이고 있는데, 하지만 그나마 여기서 좀 힌트를 찾을 수 있는 거는, 어, 배당도 그렇고, 어, 그죠? 배당도 그렇고 상성에서도 그렇고 그나마 수원이, 어, 강원에 조금 그나마 좀 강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고, 음, 이번에는 한번, 음, 이 삼 위라는 순위에 맞지 않는 강원의 원정, 어, 경기력을 한번 믿어보고, 그리고 수원을 한번 믿어보고, 어, 한번 가보고 싶다. 그래서 <clears throat> 사실 무승부도 생각을 좀 했는데, 그래서 영엔디로 일단 무승부를 좀 제외하고, 어, 없다고 했을 때 수원 쪽으로 조금 우세하지 않나, 상성에서 조금 아쉽, 아, 앞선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성으로 뭐 수원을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전북 대 인천인데, 어, 어, 일 등과 꼴등의 대결. 음, 뭐 배당을 보면 일 점 이이 배죠. 이일 배인데 뭐 당연히, 어, 전북이 좀 유리하긴 하죠. 그래서 이런 전북이 일, 일 점 이일 배당을 받았을 때 대부분 경기가, 어, 적중을 좀 자주 했다라고 좀 볼 수, 데이터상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좀 들어오는 배당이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항상 스포츠는 이변이 있기 때문에 저런 배당에 목숨을 걸 필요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어, 좀 이 경기를 패스를 할까 하다가, 물론 패스하셔도 됩니다, 어려우면. 근데 어쨌든 패스를 할까 하다가 어, 뭐가 좀 괜찮을까 계속 지금 찾아보니까, 데이터를 좀 과거까지 좀 가서 찾아보니까 인천이, 어, 전북이랑 했을 때 그나마 조금 경기를 막판에 뭐 비비는 경향을 좀 자주 보였다라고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전북이 어, 리드를 하, 하고 있다가도 어, 어, 인천이 조금 비벼서 무승부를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을 좀 자주 보였기 때문에 핸디를 이 점을 준다. 음, 그죠? 이 점이면 상당히 큰 거죠. 음, 그래서 음, 자, 아, 잠시 마이크가 조금 안 들렸습니다. 다시 연결을 좀 했고요. 자, 그래서 이 점 정도면 조금 커 보이지 않나라고 좀 생각이 들고, 그래서, 어, 인천 쪽으로 상성도 그렇고 최근에 그 인천의 수비력이 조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원정에서 실점이 상당히 저조하고, 아니, 적고, 어, 득점은 워낙 못해요, 인천이. 뭐 이 득점은 별 기대도 안 하는데 어쨌든, 어, 상성 플러스 최근에 그런 인천의 수비력을 좀 믿어보고 한번 인천으로 가볼 확률, 어, 가는 게 낫지 않나. 특히 전북이 홈일 때 가끔, 그죠? 이게 약팀이랑 상대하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죽쓰는 경우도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어느 정도 좀 작용을 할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인천, 어, 이 점 정도면 플랜으로 가보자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스포츠 분석하는 남자, 어, 무료, 어, 프로토 소통방에 무료로 초대를 해드리고 있고요. 매일 스포츠 픽 드리고 있으면서 동시에 저희 주-, 어, 픽스터 분들도 다 픽을 같이 드리거든요. 그래서 수익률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음. 자, 또 제가 좋아하는 팀이 나왔죠. 어, 상주. 음, 제가 군인은 아니지만, 어, 상주를 좋아합니다. 자, 왜 상주를 좋아하냐? 상주가 홈에서는 그래도 강원하고 마찬가지로 좀 잘하는, 어, 모습이 좀 자주 보이기 때문에, 어, 괜찮다라고 말씀드렸고, 또 상주가 배당도 좋죠. 그죠? 어, 배당을 보면, 어, 포항이라는 이유로 지금 정배당을 받았는데, 상주가 역, 역, 홈임에도 불구하고 역배당을 받았는데, 음, 둘 상성에서도 비등비등합니다. 음, 거의 뭐 한치 앞을 알 수가 없는 상황이고, 뭐 공격력 둘 다 괜찮죠. 어, 포항은 원정이지만 공격력 그래도 괜찮고, 상주도 마찬가지로 홈에서는 어느 정도 득점 잘 해주고, 어, 홈에서는 상주가 수비력이 좋습니다. 그만큼 홈, 홈, 홈발을 많이 받는다는 거는 수비가 일단 기본적으로 돼야 또 승리를 할 수 있는 거고, 신뢰도 부분에서도 어, 상주 쪽으로 돈을 거는 게 조금 더 어, 적중을 할 확률이 높다고 좀 보여지는데, 그래서 어, 조금 강심장이신 분들은 그냥 상주 승으로 가시고요. 조금 어, 배당을 좀 포기하는 한이 있더라도 조금 안전하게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그죠? 어, 상주 홈발 믿고 한번 원, 어, 프렌으로 비겨도 되는 거죠. 비겨도 먹는 거고 이겨도 먹는 거고 한번 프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그 다음 다음 경기 음, 대구 대 서울. 대구는 지금 어, 득, 뭐 수비는 그렇다 치더라도 득점에서 상, 항상 답답한 모습을 보였는데 어, 지난 경기에서 이 득점을 했는데 어, 상당히 큰 점수죠. 대구 입장에서는 그런 상황이고, 또 한 가지 특징은 대구가 홈일 때 어, 삼 연속 무승부입니다. 지금 홈일 때 이번에도 만약에 무승부를 한다면 사 연속 무승부인데, 와, 이게 K리그, K리그에서 사 연속 무승부는 정말 어, 나오긴 나오는데 데이터상 나오긴 나오는데 많지는 않습니다. 어, 상당히 좀 귀한 데이터라고 좀 볼 수가 있는데, 또 마침 상, 어, 상대가 서울이죠. 그래서 상성에서는 지금 보, 어, 보시다시피 그죠? 음, 서울이 앞서고 있죠. 상성에서. 음, 그런 모습인데 좀 어려운 경기예요. 음, 득점력이 확실히 대구가 낮기 때문에 만약 서울에서 전반이든 어, 한 골만 넣어줄 수 있다면 충분히 어, 서울 쪽으로 좀 음, 가지 않겠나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이 경기는 좀 어려운 경기지만 어, 왜냐하면 대구가 삼 연속 무승부를 홈에서 캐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경기고, 그렇다고 해서 이 지금 두 배당 안 들어오는 배당 중에 하나죠. 이 홈일 때. 그래서 이 경, 이거 배당은 조금, 어, 좀, 어, 좀 어려운 배당이다. 차라리 이쪽이 좀 난 것 같아요. 여기보다는 지금 데이터도 그렇고 상성도 그렇고. 그래서 이 경기는 음, 그죠? 비겨도 되는 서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니면 뭐, 뭐 조금 나는 뭐 그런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서울 쪽으로 한번 가보는 것도 괜찮을 건데, 무승부가 조금 보이긴 해요. 이 대구가 특성이 실점도 잘 안 하지만 득점도 못해서 어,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서울 사이드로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광주 대 부산. 뭐 이 부 리그에서 올라온 두 팀의 대결인데, 음, 이 두 팀의 특징은 어, 무승부가 상당히 많습니다. 둘이 붙으면. 뭐 그리고 심지어 이, 그죠? 이 데이터를 봐도 비등비등해요. 어, 물론 광주 홈이지만 부산 원정이고, 이거 둘이 바꿔놔도 비등비등합니다. 이 점, 이, 이 제 기준에서 이게 비등비등하다고 보여지는데, 상성도 심지어 그죠? 어, 한치 앞을 알 수 없고 둘이 거의 뭐, 어, 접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어 그냥 뭐 패스하실 분들은 패스를 하시고요. 좀 어려운 경기죠, 그만큼. 하지만 굳이 가야겠다라고 하면, 그죠? 어, 무승부가 상, 패턴상으로도 괜찮고, 음, 뭐 사실 누가 이길 수가, 누가 이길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언오바도 이 점 오인데 뭐 어렵죠. 어, 그나마 간다면 좀 언더가 낫겠죠. 음, 둘의 골 결정력이 워낙 지금 좋지 않기 때문에, 어, 이 점 오 기준이면 언더가 난데, 차라리, 음, 이 경기는 한번, 어, 데이터상 무승부가 많, 많고 지금 둘 다, 어, 골 진짜 많이 나봐야 둘이 한 골씩 넣지 않겠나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음, 그냥, 어, 일 대 일 보고 무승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에 오시면, 어, 스포츠픽 같이 좀 하시고, 어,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보-, 어, 확인하셔서 좀, 어, 수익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그냥 꾸준하게, 예, 이, 뭐 이걸 말씀 많이 안 드렸는데 최근 방송에서 스포츠 토토는 하루아침에, 어, 수익을 보려 그러면 진짜 도박이 되는 거고, 어, 조금 장기적으로 좀 귀찮아도, 어, 매일 매-, 경기를 좀 챙겨보고 매일 조금, 어, 결과라도 좀 챙겨보면서 꾸준하게 하실 분들은 충분히 수익 나실 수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절대 안 돼요. 구라, 그 구라입니다. 거짓말이에요. 그래서 꾸준하게 하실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어, 들어오시면, 어, 대화도 좀 나누시고 그리고 좋은 정보도 받고 하다 보면 수익이 어느새 나고 있을 겁니다. 혼자 무리만 안 하면 수익 충분히 나고, 나, 나는 경우가 많으니, 많으니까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어, 월요일날, 어, kbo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